모든 군인에겐 사명이 필요한 법이다.
아나님, 여전히 지휘관이라고 불러도 될까?
아, 윈스턴, 너무 옛날 얘기 아니야?
제 마음속에서 언제나 지휘관이신걸.
노련한 전사에게 중요한 것은 기술이 아니라 굳건한 정신이다.
다들 몸 좀 풀렸어?
그러지.
오, 사, 삼, 이, 일. 공격이 시작됩니다.
아무래도 화물을 멈춰야 되지?
적을 발견했다. 생체장을 배치했다.
여기 여기 있다. 여기 저기 자고 있다. 저기 여기 있다.
공격 대상이 방금 해제되었습니다.
또 꺼냈네.
나만 믿으라고.
여기
모든
아, 됐다.
파도를 되돌려라.
별일 아니었어. 임무에 복귀한다.
고마워. 아무래도 화물을 멈춰야겠지?
저기 여기 있다. 적을 발견했다.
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.
열기 확인. 금지 목표물 발견.
I love me.
필요한 사람 있나? 이번에 끝내주는
나이스.
목표를 포착했다.
궁 있었을 것 같은데 근데 어차피. 맞네.
아, 오래 버텼는데? 마지막 할 수 있나?
대가를 치르게 해주지.
상대 윈스 궁 있어요?
하긴 이거 막판 한번 하죠? 좀 많이 빠진 것 같은데. 힐스 터치되나?
남은 시간 삼십 초.
아, 잔다.
물러서라.
했어.
남은 시간 십 초.
갈 길이 멀.
막았다.
일 라운드
<laughs> 근데 파란 쓰레기인데 솔 파라 원챔이네.
점수 영 대 영. 공수 변경.
내게 남은 건 명예. 범의 굴에 들어가야 범을 잡는 법.
난 살아있어. 왜 아직 슬퍼하는 거지?
내가 잃은 건 너뿐만이 아니다.
수월하게 풀릴 것 같은데?
용의 징표를 남겨주지.
괜찮아?
오, 사, 삼, 이, 일.
내게 남은
공격을 시작합니다. 화물을 공유하십시오.
숨을 수는 없다. 내 영혼의 불꽃을 보아라. 탐색 중.
적을 포착했다.
저쪽이다.
용의 징표를 남겨주지.
적을 발견했다.
예정대로 가고 있다. 숨을 수는 없다.
쓸어버렸지.
탐색 중. 반드시
한 명 땄어 님들. 손에 야타 원일이야. 세 개 해도 돼.
용의 숨결 다시 태어나.
음. 한번 밀어줄래요? 야, 어느 쪽에 야타 달린 거 님들. 야타 정리하면 지금 정리하면 맛있긴 해.
류요, 와가 테키오크라이!
한번 밀어.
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.
그지?
주지.
승리.
에이.
잘하네.
최고의 플레이.
<laughs> 저런 게 있어.